가수 윤종신 씨, 무려 삼십 년째 희귀병을 앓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단순한 장염 아닙니다. 이 병, 잘못 관리하면 평생 고생합니다. 예능에서 밝힌 바로는 배에 계속 통증이 있고 화장실을 자주 가야 해서 처음엔 그냥 장염인 줄 알았대요. 하지만 알고 보니 크론병, 염증성 장질환 중에서도 완치가 어려운 난치성 질환이에요. 장에 만성염증이 생겨 복통, 설사, 체중 감소가 반복되고 일상생활도 힘들 수 있죠. 문제는 증상이 너무 흔하다는 거예요. 배가 아프고 화장실 자주 가고 체중이 빠진다. 그냥 배탈인 줄 알고 넘기기 쉽죠. 하지만 계속 반복된다면 꼭 검사를 받아야 해요. 이건 장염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윤종신 씨도 꾸준한 관리가 핵심이었다고 해요. 식이조절, 스트레스 관리, 그리고 과일 채소 중심의 식물성 식단이 중요하다고 해요. 실제로 채식 위주 식단은 크론병 위험을 십사 퍼센트 낮춘다는 연구도 있어요. 배탈인가? 장염인가? 그렇게 넘기다 평생 약 먹게 될 수도 있습니다. 삼 주 이상 반복되는 복통과 설사, 꼭 검사 받아보세요.